이런데 와, 마음이 너무 이상해지더라고. 여자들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남자로 느껴지는 남자가 있는 반면에 어느 순간 특정 계기 때문에 갑자기 남자가 이성으로 보이는 경우가 생겨요. 남녀 사이에 친구가 없다는 말이 이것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 우연히 그 남자가 연애를 해볼 만큼 괜찮아 보이는 순간 이때부터 걔를 대하는 그 마음이 달라진다고. 그래서 우리가 타이밍을 잘 노린다면 관심 있는 여자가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진단 말이지. 그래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 여자들이 마음을 여는 순간 탑3 빠밤! 첫 번째, 이 느낌 뭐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더 가까워져야 하는지 모르겠다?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flirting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럼 어려운 거 생각하지 말고 밤에 통화할 타이밍을 노리는 게 제일 시급해요. 이게 진짜 잘 들어가거든? 일단 사람의 호르몬의 영향도 있겠지만 낮에는 일을 하든 공부를 하든 되게 사람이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시간이 많은 반면에 밤은 그렇지가 않아요. 딱 하루의 긴장감이 풀리는 시간이기도 하고 나만의 공간에서 통하는 사람의 목소리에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져서 되게 삭막한 정치, 경제, 종교에 대한 얘기만 아니면 웬만큼 서윗하게 들어가는 게 있어. 거기다 왜 카톡할 때랑은 다르게 통화는 대화하는 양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통화를 하면서 나누는 이야기들로부터 여자들은 그 남자가 어떤 생각을 하는 사람인지, 그 남자 성격이 어떤지에 대해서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된단 말이죠. 막 기를 쓰고 얘 정보를 수집해야지 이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얘한테 이런 모습이 있었나? 얘는 이런 사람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야. 거기서 긍정적인 데이터가 계속 쌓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귀어도 괜찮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남자들은 여자랑 다르게 연애를 할 사람을 볼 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남자인가를 늘 생각하거든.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남자를 제외시키려고 한다에 가까워. 이건 연애의 안정감을 추구하는 진화적인 심리가 작용하는 건데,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가 사귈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 판단을 하려면 일단 정보가 많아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카톡보다는 전화가, 전화보다는 만나서 대화를 하는 게 확실한 정보 수집의 수단이 된다는 거야. 여러분이 그 사람한테 괜찮은 남자 이렇게 읽히지 않는다 하더라도 통화하면서 생기는 친밀감이 카톡이랑 비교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추천해.
심지어 통화가 좋은 게 가끔 분위기와 감성이 잘 맞으면 남자랑 통화하다가 그 사람 얘기에 웃고 있는 나 자신을 느끼게 될 때가 있거든. 괜히 통화하면서 에? 진짜? 네가 그랬다고? 전혀 그렇게 안 보였는데? 이렇게 목소리에 끼를 담는 그 모습이 전지적 시점으로 느껴질 때가 있어. 나의 이런 모습이. 그걸 자각하는 순간 또 나 얘한테 관심 있나? 나 뭐지? 왜 이러지? 하는 추론을 하게 되면서 이성으로 인식하는 순간이 만들어지기도 해요. 내 친구 중에도 걔는 절대 남자로 느껴지지 않아 라고 했던 애랑 자기 전에 몇 번 통화하다가 썸 타고 연애하는 애들이 있다니까? 이제 전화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대충 감이 오지. 근데 막상 하려고 하면 대체 무슨 명분으로 통화 버튼을 눌러야 하는지 고민이 좀 되잖아요. 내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남사친이랑 만나고 헤어질 때 걔가 들어가서 전화해? 했던 거랑 평소에 연락이 없던 애가 갑자기 전화가 와서 집 가는 길에 갑자기 너 생각나서 전화했어. 잘 지냈지? 이거긴 했거든요. 아직까지 기억에 날 정도로 되게 당황하고 놀랐는데 남자가 저렇게 얘기를 하면 걔가 왜? 갑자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전화하는 내내 엄청 의식이 되긴 하더라고. 평범하게 카톡하다가 손가락 아파서 그냥 전화했어. 너 왜 이렇게 안 자? 하고 명분 있는 통화 시도를 해도 괜찮지만 여자가 여러분을 최소한 괜찮은 사람쯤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갑작스러운 전화를 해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쫄 필요가 없어. 두 번째, 난 좀 신중한 편이라서 그 남자가 가진 연애에 대한 생각과 가치관을 알게 됐을 때, 이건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막 예쁘게 포장해서 얘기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야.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냥 대화하다가 왜 아무도 안 사귀는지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는데 여러분이 난 한 번 좋아하면 오래 좋아하는 편이라 좀 신중해지더라. 이제 진지하게 만날 사람 생각하다 보니까 좀 조심스럽다 해야 되나? 이러면 듣는 여자 입장에서는 여러분이 아무나 만나지 않는 남자라고 생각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여자한테 선택해달라고 호소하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를 선택할 수 있는 남자처럼 보이게 된단 말이야. 여자를 선택할 수 있는 남자란 것 자체가 결국 괜찮은 남자가 되는 건데 여기서 연애 대상으로 인식을 하게 돼요. 근데 이걸 써먹을 때 주의할 점은 여러분이 아직 여자한테 플러팅을 시작하지 않는 시점이어야만 제대로 들어간다는 거야. 플러팅을 다 하고 나서 여자한테 이런 말을 하면 이건 여러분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만큼 너를 좋아하는 마음이 진심이야 하는 헌신밖에 안 되거든. 이 둘의 차이를 따라오고 있어. 그냥 나는 이런 연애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표현과 내가 너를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까지 진지하게 생각한다는 건 전혀 다른 얘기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flirting이나 호감을 아직 들키지 않았을 때 선공격으로 써먹어야 돼. 그래야 여자가 자기의 판단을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이랑 가까워지려고 시도를 하게 되거든. 결국 여자가 먼저 다가오고 여러분을 알기 위해 행동을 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한마디로 만든 거야. 쉽잖아. 마지막 세 번째. 이건 생각도 못했는데. 예상하지 못한 따뜻함. 이건 특히 큰 일에는 좀 무감각하고 작은 일에는 예민하게 반응하는 사람들한테 더 잘 들어가요. 사람은 다들 상대방과 어떤 관계냐에 따라 기대하는 방향과 범위를 다르게 잡거든요. 굳이 생각하지 않더라도 친구라면 이 정도 찡찡거리는 건 받아주겠지. 아직 안 친한 사이니까 이런 얘기는 좀 부담스럽겠다 하는 저마다의 선이 있단 말이야. 근데 친하지 않은 사람, 이것까지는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이 베풀어주는 친절이나 도움을 받게 되면 고마운 걸 넘어서 감동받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만약 여자랑 여러분이 아직 그렇게 친하지 않은 사이일 때 아까 알려준 걸 듣고 뜬금없이 여러분이 전화를 걸었어. 이때 별별 얘기를 다 하면서 여자가 과거에 힘들었던 경험이나 힘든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이 난 너 그런 상황인지 몰랐는데 오늘 전화하길 잘했네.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 누구한테라도 얘기하는 게 낫잖아. 이런 얘기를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겠지. 나는 예전에 그렇게 가깝지 않은 사람들이랑 하는 모임에서 난 몇 년 동안 일만 했더니 이젠 뭐 어떻게 쉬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엄청나게 우중충하게 얘기한 것도 아니야. 근데 거기서 나랑 말도 몇 마디 안 한 사람이 아, 그 말 되게 슬픈 말인데 뭐 할지 모르겠으면 내가 알려줄게요. 이러는데 별 생각 없이 한 얘기에 저 따뜻한 말을 받으니까 와, 마음이 너무 이상해지더라고. 눈에 싹 필터가 씌인 느낌이 들면서 마음이 그냥 활짝 활짝 열렸어. 저 사람은 무조건 무해하다. 무조건 좋은 사람이다. 이 생각이 머리를 지배했다니까. 일주일 넘게 그 사람이 생각이 나더라고. 위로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친절이나 도움을 주는 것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기대하지 않은 관계에서 이런 걸 받게 되면 감동을 받아서 마음이 그냥 활짝 열린다고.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flirting 하기 전에 오늘 말한 것들을 써먹으면 끝나는 거야. 꼭 참고하겠다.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